와, 랜더스 필드 진짜 홈런 맛집이야.
아니, 내가 왜 야구를 봐가지고 <laughs> 이런 힘든 길을 선택했을까, 진짜.
아, 이게 정말 인천으로 원정을 가면은 무조건 전구단이 그럴 거야.
하, 응.
두려운 게 랜더스의 홈런 공장.
치면 넘어가니까, 그냥.
그치. 근데 그게 무서웠는데 오늘 우리가 <laughs> 랜더스 필드에서 홈런을 맛있게 땅땅땅.
나 진짜 할 말이 없어. 아니, 우리 랜더스 하면 딱 그 홈런 구단, 홈런 공장 이런 수식어가 있었잖아. 키워드를 그냥 하나한테 다 줬어, 오늘.
오늘은.
어.
아, 근데 요즘 랜더스도 너무 부진하고 5연패
5연패! 이게 말이 됩니까?
뭐 그보다 더 많이도 할 수 있단다.
<laughs> 그래.
아직 우리랑 두 게임 더 해야 된단다.
그렇긴 하네.
<laughs> 근데 또 우리도 사실 어제 위닝 시리즈를 했는데도 우리가 10등을 찍었어.
<laughs> 응. 응.
마음 너무 아픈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얘기를 내가 왜 하고 싶냐면 우리 옛날에 요 전 방송 때 우리 같이 방송할 때 우리 예언했잖아.
우와. 어. 응. 응.
다음 방송 때 우리가 몇 위 하고 있을 건지.
나는 당연히 2위 정도는 생각하고 있었지.
그때 기세가 좋았잖아.
어.
저는 사실 조금 자신 없었지만 그래도 팬심을 뺄 수 없으니까 저희 5강까지는 가보겠습니다 했는데 지금 랜더스가
그니까. <laughs> 랜더스는 6위.
저희는 아직 롯데 경기가 끝나지 않았지만 현재는 10위가 맞고요. 롯데가 혹시라도 오늘 게임을 져주면 9위 됐습니까?
끝났어요? 우와!
자, 다시 방 뺐습니다. <laughs> 자, 다시 10등 방 빼고 다시 한 칸 올라갔어.
축하합니다.
아, 그래갖고 둘 다 너무 부진한 상태에서 만나서 너무 아쉬워.
맞아. 오늘 경기는 진짜 할 말이 너무 많지.
근데
응.
이제 오늘 경기를 좀 보면은 나는 두 가지를 얘기하고 싶은 게, 첫 번째, 랜더스의 타선이 못 쳤는지 우리 불펜이 잘 던졌는지, 과연 정답은 뭘까?
응. 아니, 랜더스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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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했어, 오늘.
3, 4, 5번이 무안타였다가 9회 마지막에 에레디아의 빗맞은 안타 한 개.
어.
그렇잖아. 그거 아니었으면 정말 오늘 랜더스의 3, 4, 5번은 빵점이야.
응. 심지어 오늘 또 이제 이번 시리즈가 468 홈런 최종을 위한 이 쓱 닷컴데이잖아.
468 시리즈.
근데 우리가 너무 부담을 안겨준 건 아닌가.
내가 쓱닷컴 데이를 아까 알았잖아.
어. 어. 어.
근데 우연찮게 내가 오늘 쓱닷컴 데이와 흡사한 유니폼을 <laughs> 입고 와서 이거 잘못 보면은 내가 랜더스 팬인 줄 알지도 몰라.
그니까 비슷한. 어. <laughs> 랜더스 응원해주려고 입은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갖고 오다 보니까 우연찮게 그렇게 됐더라고.
어.
아, 근데 랜더스가 지금 이제 쓱닷컴 데이도 하고 468 시리즈도 해서 사실 아, 정말 저 축제에 들러리 서러 가는 거 아닌가.
응. 응.
우리 어제 또 지고 갔고. 근데 오늘 랜더스가 1회부터 6회까지 선두 타자가 다 나갔어.
그니까 7회 아쉽게 못 나갔는데 난 진짜 솔직히 희망을 봤거든.
어.
1회에서도 그리고 쭉 계속 잔루 만루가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하나만 치면 이제 점수가 날 수 있어서 언제든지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기대하고 끝까지 난 9회 말까지 긴장감을 놓지 않고 진짜 핸드폰 뚫어져라 봤는데 그렇게 승점 1점은 날라갔지.
음. 음. 그래서 나도 오늘 랜더스는 항상 무섭고 불안하고 불길한 팀이야.
음, 맞아.
언제 빵 하고 넘어갈지 모르니까. 그리고 그 앞에 주자들이 쌓여있으면 더더욱 그렇고.
그리고 또 문학이니까. 어.
그럼 문학에 서면 퐁당퐁당 다 넘어가니까.
그치.
근데 오늘 계속 주자가 나가는 거야, 꾸역꾸역.
어,
그리고 우리가 1회부터 5점을 뽑으면서 쭉 갔잖아. 우리 김태균의 3런 홈런.
어, 맞아. 그거는 근데 진짜 그거 덕분에 오늘 승리했다고 말할 수도 있어.
내가 우리 김태현을 지금 김태균이라고 부르고 있어. 아, 나 아까 전에 넘기는데 옛날에 우리 김태균을 보는 것 같은 거야.
어.
막 그리운 거야.
아, 어.
그래서 나 진짜 아까 땅 치는데 이게 김태현이야 김태균이야 막 그랬다니까.
응?
막 그런 느낌이었는데 아무튼 5점을 우리가 먼저 갔잖아.
음, 그치.
바로 석점을 따라왔잖아.
진짜.
그래.
난 희망을 봤어, 거기서.
그래서 랜더스는 랜더스다.
어, 그치.
방망이는 역시 무섭다 했는데 아까 전에 우리가 그 조동욱이 신인 투수잖아.
어. 음.
근데
아니, 나는 조동욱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했는데 사구 맞춘 거 보고 나 진짜 울 뻔했어, <laughs> 안쓰러워서.
나는 그 사구를 마친 다음에 재생화면으로 할 수 있다를 봤거든.
어.
그 우리 얼마 전에 그 장지수라는 투수가 내려가면서 미안해 했던 그런 마음처럼 그 투수도 마운드에서 얼마나 절실했겠어.
어. 장주스토스. 어. 그치.
근데 난 거기 너무 아쉬운 게 투수가 그렇게 이제 고졸 투수가 흔들리는데 그 만루의 위기에서 그냥 마운드에 또 그냥 올려놓고 컨트롤도 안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폭투로 한 점, 사구로 한 점, 그 두 점을 더 줬잖아.
응. 응. 어.
그때 조금만 빨리 좀 교체를 해주거나 좀 격려를 해줬으면은 좀 이렇게 너무 막 불안하게 가지 않았을 것 같아.
음. 그, 그렇긴 해. 맞아.
왜냐면 너무 계속 주자가 계속 쌓이는 상황에서 우리 불펜들이 꾸준히 투입이 됐는데 우리 불펜들이 오늘 정말로 잘 던진 거야?
음. 아니,
아니면 너네가 못 친 거야? 답을 낼 수가 없어.
아니, 아니, 근데 솔직히 마지막 던지는 투수 클로저가 올려왔을 때, 솔직히 불안불안했잖아.
주현상. 사실 우리 투수 중에 최고로 믿을 수 있는 투수야.
어. 어, 필승조라고 분명히 소개했는데, 불안불안한 거야.
원아웃까지 잘 잡았는데 안타 맞고 또 만루까지 되니까 너무 불안했는데 한유섬 삼진 높은 공으로 계속.
어, 그치.
그리고 마지막 공 하나 기억나?
실투였는데 ABS가 잡아줬어.
아, 이거는 오늘 한화 승리를 위한 날이었다.
<laughs> 아무튼 그렇게 해서 오늘 경기가 한화의 승리로 끝났는데 우리는 너무 고마운 게 우리가 최근에 3연승하고 LG한테 위닝하고 어제 지고 왔단 말이야, 인천에.
어, 응, 응, 어,
근데 우리가 한번 지고 다시 승리로 턴을 못하고 꾸준히 패를 찍으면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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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했는데 연패를 하지 않고 다시 승리로 좀 전환한 거에 대해서 나는 다른 의미를 좀 주고 싶어.
아, 그치. 아,
이런 경기는 필요하다.
그리고 노시환 선수도 확 살아나는 그런 경기였다고 봐가지고.
넘겼지.
근데 나는 진짜 아쉬운 게, 지금 최지훈 선수도 컨택이 너무 안 되고, 일단 그냥 휘두르는 거야.
지금 우리가 방송하는 이 시간에 랜더스 선수들이 퇴근했으면 문제 있는 거고 다 특타해야 돼.
어. 완전. 나도 동의. 안 그러면 내일 또 질 수밖에 없어. 지금 우리 5연패잖아. 더 연패 빠질 수 있는 거야. 그리고 한유섬 선수가 요즘 계속 몸을 계속 맞았거든. <laughs> 그래서 그런지 오늘도 너무 아쉬웠고 최정 선수도 부담감 <laughs> 때문인지 너무 아쉬웠고 오늘 그냥 말할 게 없어, 타자들은.
그러니까 랜더스가 2타선을 가지고 직전 경기에 3점, 1점, 6점, 3점을 냈거든, 우리 경기 전에.
어. 응, 응,
근데 그 6점 냈을 때도 9회 초에 넉점인가 낸 경기일 거야, 아마.
응.
그러니까 지금 진짜 빈타에 시달리고 있는데 내가 그 마음을 왜 하냐면 우리 안치홍, 채은성, 노시환이 정말 오랜 기간 그랬거든.
어. 그치. 어.
그럼 연패가 길어져. 너네
근데 오늘 잘해줬잖아.
이제 우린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데 너네 그렇게 3, 4번 이렇게 막 내려가잖아?
그치?
그러면은 우리 알지? 지금 순위표 윗집 아랫집 딱 갈라진 거. 너네 갑자기 강남 강북 바뀐다?
어. 근데 그렇지는 않아.
<laughs>
<laughs> 난 또 믿고 있잖아. 랜더스는 근데 오늘 또 보면 그냥 안타가 없는 것도 아니야. 진짜 아깝게 아깝게 점수를 못 낸 거지. 잔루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홈런을 못 쳐서 졌다고 생각해, 솔직히. 하나만 쳤어도 이길 수 있는 경기였는데.
잔루는 내가 할 말 엄청 많은데 잔루가 많은 이유가 뭔 줄 알아?
뭔데?
못 치기 때문에 많은 거야. 못 치기 때문에 많은 거야. 치면은 잔루가 다 들어오는 점수가 되거든.
그렇지.
우리는 만루에서 맨날 병살의 삼진으로 무사만루에 그렇게 날린 만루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내가 그 마음을 알아.
응.
결론은 못 쳐서 잔루가 있는 거야.
응. 오늘 좀 못 치긴, 아니, 그러니까 쳐줘야 되는 선수들이 쳐줬어야 된대.
그게 누구야?
오늘 3, 4, 5지 뭐.
최정이지.
어.
오늘 사실 이번 시리즈 최정 시리즈잖아. 보여줬어야지, 최정이. 물론 만루에서 승부를 못하고 사고 맞고 나간 건 아쉬워.
응, 아쉬워.
하지만 최정 아까도 찬스 계속 놓쳤잖아.
응.
그러니까 이 최정에 대해서 나는 좀 몇 개 물어보고 싶은 게 뭐 당연한 질문인데 최정 영구 결번 가능 불가능?
응, 응. 완전 가능이지.
쌉 가능?
<laughs> 싹 가능이지.
아, 나도 인정. 어,
완전 이건 어쩔 수 없는 게 최정이라는 선수, 류현진이라는 선수가 잠깐 부진했지만 레전드는 레전드잖아. 그것처럼 최정은 감히 우리 내 입에 올리기도 정말 어려운 <laughs> 정말 대단한 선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극복할지가
나도 인정. 왜냐면은 극복 금방 해, 최정은.
그치?
그리고 나 이 얘기 왜 하고 싶냐면은 나는 최정을 보면서 되게 아쉬웠던 건 저 선수가 일본이건 미국이건 해외에서도 분명히 한번 활약을 할 기회가 있었는데 이거 다른 팀께 죄송하지만 사실상 지금 김현수라든지 박병호라든지 뭐 황재균이라든지 어쨌든 메이저를 경험했던 야수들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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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거기에 최정이 절대 빠진다고 생각하지 않거든?
아니 모두가 인정할 거야 이거는. 응,
근데 최정 선수가 외국 이제 진출하려고 할 때 뭐 부상 때문에 좀 이제 못 나갔고 뭐 이런 것들이 과연 최정이 영구 결번으로 은퇴할 때 해외를 못 나가본 건 좀 아쉽지 않을까라는 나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
응. 못 갔지. 응. 응. 솔직히 근데 좀 아쉽긴 할 거야.
음,
왜냐면 야구에 만약에는 없지만 진짜 상상을 하게 되잖아. 최정이 우리나라에 이제 제일 많은 안타를 친, 어? 그 선수가 해외에 가서 쳤다면 그 빠른 공도 어떻게 컨택을 잘 해봤지 않았을까.
음, 그,
그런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너무 잘해주고 있으니까. 그리고 어, 어,
정말 멋있어. 나는 최정 정말 멋있고 그 몸에 맞는 공 1위잖아. 나 근데 그 원인을 어디서 찾냐면은 정말 적극적으로 베이스에 가깝게 달라붙어서 치려고 하는 것 때문에 맞는 거거든.
어, 그렇지. 음,
그리고 또 최정이 주는 위압감 때문에 투수가 결국에는 제구도 흔들리고 자기 공을 못 던지는 것도 있고.
음. 그래. 그래가지고 한유섬이 요즘 계속 맞나 봐. <laughs> 요즘 한유섬이 완전 홈런을 잘 쳤었잖아.
음, 마그넷 됐지 이제 한유섬이.
그니까 근데 계속 맞다 보니까 부상이 있을 수밖에 없고 아프니까.
조심해야 돼.
맞아. 그리고 그 트라우마가 되게 심하잖아.
어, 음, 음.
그래서 얼른 우리 선수들이 <laughs> 극복해가지고
타선이 침체도 깊고 또 올라오면 불 같잖아.
어, 음, 불같지.
근데 어쨌든 나는 랜더스가 적어도 이번 시리즈가 끝난 다음에 조금 올라갔으면 좋겠어. <laughs> 굳이, 굳이 이번 시리즈에 올라오지 말고,
아, 근데 우리가 5연패 이상은 안 쳐주거든.
그건 내일 왜 6연패를 하는지 조금 이따 설명하기로 하고, 나는 이제
어. 네.
8위, 공동 8위 아닌가요? 네, 공동 8위.
와, 누구랑?
키움이랑.
키움이랑? 어.
내가 이제 이 얘기 왜 하냐면은, 나는 랜더스라는 구단에 되게 고마운 게 많아.
왜지?
정근우, 정우람.
아,
사실 한화가 그때도 성적은 안 좋았지만 그 선수들 때문에 한화 팬들 되게 행복했거든.
응, 그치.
내가 여기서 질문. 정근우 하면은 우리 야구 팬들이 SK 선수로 기억할까? 한화 선수로 기억할까?
아, 무조건 SK지.
한화 선수일걸. 왠 줄 알아?
진짜?
요즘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라는 채널에서 정근우는 자기는 한화 사람인 것처럼 얘기를 해.
어, 어.
올 시즌 우승도 정근우는 한화라고 찍고 막 그런단 말이야.
진짜.
또 하나, 부산 사람은 또 왜? <laughs> 또 하나, 그럼 정우람은 KBO 팬들이 SK 투수로 기억할까?
<laughs> 무슨 소리예요, 감독님? 어.
한화 투수로 기억할까?
정우람 선수는 한화일 것 같아.
그치. 뭐 나도.
왜냐면 나도 처음에 정우람 선수가 나는 야구를 이제 공부하게 된 지, 즐기게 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한 3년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몰랐거든.
그 정우람 선수가 지금 신분이 뭔지 알아?
응. 뭔데?
플레잉 코치.
음.
선수 겸 코치라는 되게 사실 우리나라 KBO에서는 조금 흔치 않는 보직이거든.
헉, 음, 응.
근데 이 선수가 작년에 어마어마한 대기록을 세웠어. 그 기념 유니폼이 이거야.
아, 그랬구나. 그래서 오늘 이걸 입었구나.
이게 1000경기 달성 기념 유니폼이거든. 그때 대전 팬들이며 정우람 선수며 다 울었거든.
음, 어,
근데 내가 정우람 선수 얘기를 왜 하냐면은 오늘 물론 김범수 선수가 좀 잘 던져줬지만 그래도 우리에게 중간 투수로서 최고의 투수는 과거의 구대성 선수 빼고 이 정우람이었단 말이야.
음,
근데 신분이 지금 플레잉 코치야.
아,
그리고 얼마 전에 정근우 선수와 찍은 채널에서도 빨리 몸을 만들어서 언젠가 마운드로 다시 돌아가겠다고 얘기를 했거든.
음, 음, 음.
난 요즘 정우람 선수가 빨리 몸을 만들어서 와서 좀 던져줬으면 좋겠는 게 우리 좌완 불펜이 김범수 오늘 하루 잘 던졌지만 지금 엉망진창이거든.
어, 그리워? 음. <laughs> 근데 김범수도 오늘 잘 던지나, 나 잘 던졌다 이거잖아. <laughs> 아, 중간에 조금 불안했지.
차라서 한 타자, 두 타자 정도 승부할 거면 차라리 김범수보다 조금만 몸을 만들어 와서 제구가 되는 정우람 선수가 지금 엔트리에 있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그래서 나는 지금 정우람 선수의 근황이 너무 궁금해.
어, 어, 어. 조금 더 마음 편히 볼 수도 있겠다. 어,
돌아올 준비를 정말 하고 있는 건지 몇 경기라도.
어. 정우람 선수가 이걸 불펜 채널을 보게 되신다면 댓글 한번 <laughs> 남겨주세요.
제발요. 와서 다시 한번 마운드에 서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어.
제가 그럼 이거 입고 경기장 갈게요.
어, 진짜. 근데 오빠 말고도 많은 한화 팬들이 그리워할 거야. 맞아.
작년에 그렇게 하고 은퇴가 아닐 거라고 생각했거든.
어.
아무튼 오늘 최정, 정근우 또 우리 정우람까지 얘기해봤는데 그 선수들이 정말로 SK에서도 엄청 대단한 선수였고 한화에서도 대단한 선수로 시즌을 마무리했는데 그런 SK랑 이제 랜더스랑 한화가 지금 경기를 하고 있잖아.
응. 그치. 응. 응. 응.
그러면 나는 또 궁금한 게 있어.
응.
내가 이 불펜 방송에서 제가 이제 정말로 최원호 감독님 비난, 비판, 욕을 <laughs> 엄청 많이 했거든요.
응. 그랬지.
물론 지금도 뭐 그 마음이 크게 바뀌진 않았어.
음,
어제 LG한테 진 경기도 결국에 또 했던 실수를 같이 똑같이 반복하고 다른 결과를 기대했던 짓을 하셨거든.
음, 음, 음. 그러셨구나.
근데 요즘 이숭용 감독님 이제 슬슬 뭐 나올 때가 됐거든. 왜냐면 야구 팬들은 성적이 내려가면 씹어먹을 건 딱 하나야.
음, 그렇긴 해.
어,
그러니까 야구 팬들의 어쩔 수 없는 게 잘하면 선수 덕분이고 못하면 감독 탓인데 이거는 야구라는 <laughs> 게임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음.
어.
그래서 나는 이제 묻고 싶은 거야. 난 아직 사실 랜더스의 어떤 전체적인 팀 그 팬들의 분위기는 잘 몰라서 과연 이제 이숭용 감독도 슬슬 이렇게 자근자근 씹히고 계신지.
음. 말이 안 나올 수가 없긴 하지. 왜냐면 우리는 원래 전에 계시던 분이 우승시키셨던 감독님이고 그 감독님을 내릴 이유가 딱히 없었는데 올라오신 분이기 때문에 이 감독님이 웬만한 기대치 이상은 해주셔야 팬들이 정말 좋아할 수 있는 건데 지금
음. 시험대인 것 같아. 첫 번째 이제 이 이숭용 감독이 나도 위기가 오네라는 첫 시험대 같아.
음, 그치. 그래서 요즘 말이 또 나오고 있는 게 1, 2군 선수들을 운영을 잘 못하는 것 같아.
이제 다 나오는 얘기지. 이제 불펜을 뭐 늦게 바꾼다, 투수 교체 못한다, 뭐 1, 2군 선수.
어, 그치, 그치. 그래서 이숭용 감독님께서 조금 더 신경을 <laughs> 써주셔서 이런 말이 안 나오게 해주셨으면 좋겠지.
이제 랜더스가 만약에 지금처럼 타선의 부진이 심각해지고 자꾸 지는 경기가 많아지면 지금 이제 우리 진행했던 이 멘트들이 좀 더 매워질 거야.
응, 응, 응. 당연하지.
아주 매워질 거야.
아직 5연패니까 뭐, 우리, 아니야.
너 5연패가 얼마나 큰 건지 아니? 어우.
우리는 랜더스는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어.
아니야. 그게 왜냐면은 뭐 이것도 오늘 한 경기 이겼다고 설레발 치는 거 맞는데 내일 6연패를 하거든 너네가.
어, 응. 응. 아니. 아, 근데 솔직히 내일 투수를 보면 6연패가 <laughs> 나올,
가능성이 있지.
있지. 아, 이거는 근데 진짜 어쩔 수 없어.
우리 지난번 촬영 때 뭘 기념하면서 찍었지?
류현진 선수의 백승을 기념했잖아.
그치. 그 류현진을 너네가 또 만나는 거거든?
아니, 류현진 선수는 왜 남의 집 안 가 우리 집을 자꾸 오시는 거야?
근데 우리 집에서 좀 잘 안 돼. <laughs>
아니, 좀, 문학 말고 딴 데 가셨으면 좋겠어.
그래서 류현진이 요즘 이제 세 경기 긴 이닝은 안 던졌지만 정말 잘 던지고 위기관리도 잘했고 승리도 쌓았고, 물론 한 경기에 승리 날아가긴 했지만, 그래서 지금 류현진은 이제 조금은 이제 믿고 받은 류현진이 됐단 말이야.
응, 응, 응. 그치. 응.
근데 그 류현진의 구석구석을 찌르는 그 공들을 과연 지금 선풍기 휙휙 돌리는 랜더스의 3, 4, 5번이 때려낼 수 있을까 하면은 현실적으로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리고 지금 우리가 5월에 10개 구단 팀 홈런 개수 1위가 이글스야.
오, 응. 음, 음, 음,
근데 그 우리 이글스가 랜더스 필드에서 경기를 해. 그럼 이런 투타의 어떤 현재 팩트만 보면은 내일은 랜더스가 6연패를 <laughs>
음. 근데 오히려 랜더스는 위기에 강해. 오히려 조금 오늘 우리가 이길 줄 알고 좀 연습 덜 해오신 것 같아. 몸을 덜 푸셨어. <laughs> 그래가지고 아, 앤더슨이 왜냐면 와서 너무 잘해줬거든.
아, 앤더슨 공 좋더라.
어. 근데 오늘 딱, 아, 팬들이 다, 아, 그거 다 뽀록이었다.
왜냐면 이제 갑자기 오늘 얘기가 돌아가서 뭐하지만 앤더슨이 두 경기 6이닝 던졌잖아.
<laughs> 실력 아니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어, 어,
그때 이제 짧은 이닝을 던졌기 때문에 그랬는데 어쨌든 이제 좀 긴 이닝 던지니까 투구수도 되게 많아지고 승부를 좀 어렵게 하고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1회에 5점을 주니까 이제 피해갈 수밖에 없고 그 앤더슨의 실제 테스트는 또 다음 경기가 될 것 같아.
음, 어, 그치. 그치. 그니까 아직 오늘은 뭐, 좀 못 때렸기도 해.
몇 이닝.
너무.
근데 최대 단점이 트리플 A에서도 선발을 안 하고 중간에서만 던지던 선수라 아직 이제 체력적으로 올라와야 되고
응. 그치. 근데 우리 랜더스는 선발 투수가 너무 필요한 상태여가지고 지금.
지금 또 엘리아스가 나가서 지금 또 일본인 그 독립리그 선수가 잠깐 6주짜리 왔잖아.
그치. 부상 때문에. 어, 그 선수가 정말 잘해주기를 <laughs> 기대하고 있지.
그러니까 이제 이게 팀이 되게 어려우려면 그런 거야.
응, 응,
우리도 페냐와 산체스가 동시에 같은 날 하루 이틀 차이로 다 부상에 들어갔고 막 노시환, 채은성, 안치홍이 극도로 부진하고 그러니까 투타가 하나도 안 맞았을 때 긴 연패를 했거든.
응, 응. 그치.
근데 그런 스토리랑 지금 비슷해.
아니야.
아, 비슷해가 아니고 똑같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난 랜더스를 싫어하지 않아.
<laughs> 그렇지 않아. 응.
그러니까 일단 내일 경기하고 모레 경기까지 조금 아, 이렇게 하면 지는구나를 더 학습하면은 그 다음 시리즈에선 잘할 수 있으니까
응. 자꾸 sweep 우리 어제 두산한테 sweep 당한 나 어제 직관 갔거든?
<laughs>
아니 한 회에 9점을 내줬거든.
2회였지 그게?
어 그래서 너무 재미가 없는 거야. 그래서 나는 진짜 이번 시리즈는 sweep 난 볼 수 없어.
그래서
그래서 원석 선수가 제발 이제 대투수와 잘해줄게.
근데 이제 우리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우리 김광현과 류현진의 맞대결이 올해 있을까 없을까 얘기했는데 어쨌든 이번 시리즈에서도 불발은 났어.
응. 아, 그니까.
뭐 피한 것도 아니고 로테이션상
응. 그렇지. 그리고 또 어차피 이번 시리즈는 최정 선수가 <laughs> 주인공이기 때문에 최정 선수가 잘 때려줘야 돼서 그거는 다음을 우리가 또 기대해 보자고.
그래서 딱 정말로 그때 얘기했듯이 올해 정말 김광현과 류현진이 대전에서 하건 인천에서 하건 어디서 하건 해도 정말 찐팬들은 많이 모여들 것 같아.
응, 응. 어, 진짜. 너무 재밌을 것 같아.
그리고 내일도 어차피 468 시리즈니까 내일 거의 매진인 것 같은데 랜더스 필드.
응. 그치.
왜냐면 지금 한화 팬들이 티켓팅이 실패해서 난리고 내일 오전에 대전 복합터미널에서 인천 가는 버스가 올매진이야.
음. 음. 어.
한화 팬들 때문에.
아, 근데 진짜 한화 팬들은 대단한 것 같아. 어떻게 그렇게 <laughs> 매일 경기를 찾아가시는 거예요?
그거 얘기하면은 한 채널 한 10시간짜리 찍어야 돼.
어.
그 얘기를 하려면 대하 드라마야 그거는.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와, 근데 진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존경하는 게 어제 잠실 갔거든? 근데 잠실에 갔는데 두산 팬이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완전 기가 팍 죽는 거야. 내가 중앙에 앉았거든. 와, 근데 그 평일에도 한화 팬들은 원정이든 홈은 당연이고 다 그렇게 가는 걸 보고 와, 진짜 대단하다 싶었지.
그래서 이제 랜더스와 한화 이야기를 보태서 KBO 전체로 얘기하자면은 결국엔 굉장히 인기 있는 구단이 있고 조금 인기가 떨어진 신생 구단들이 있잖아.
어, 응, 그치.
근데 이 신생 구단들이 정말 팬층을 두텁게 확보하기 위해서 엄청난 마케팅과 또 히스토리를 만들고 프랜차이즈 선수들을 만들고 막 이렇게 해야 되거든.
아, 그치. 응.
그런 측면에서 나는 랜더스가 조금 아쉬운 게 정우람도 우리 쪽으로 보냈고 정근우도 좀 뺏겼고 김강민도 우리 쪽으로 왔고 그러다 보니까 설마 최정하고 김광현도 뺏기는 거 아니야?
아, 무슨 소리야. 빨리 채채채 하세요. <laughs> 지금.
<laughs> 아 근데 정말 프랜차이즈 필요하거든.
난 진짜 그 두 선수 뺏기면 야구 안 볼 거야.
팀 세탁?
어, 그래.
세탁?
<laughs> 아, 세탁은 모르겠고.
이글스로? 아까 이게 이제 농담처럼 한 얘기지만 <laughs> 나는 이제 랜더스가 어쨌든 지금 이제 4년 차인가 랜더스로?
어. 음.
3년 차인가 4년 차인가 그렇잖아.
4년 됐지?
그러니까 이제 랜더스도 정말로 인천도 큰 도시고 또 야구의 선구자 아니야, 인천이 제물포가.
음,
그러니까 그런 어떤 진짜 역사 있고 전통 있고 프랜차이즈 선수들이 막 방방 떠 있는, 지금 영구 결번 한 명이잖아, 박경완.
음, 음,
우린 4명이거든. 그러니까 어떤 그런 역사를 만드는 되게 좋은 팀이 됐으면 좋겠는데 그런 측면에서 좀 프랜차이즈 선수들을 너무 쉽게, 사실 난 요번에 그 2차 드래프트 때 뭐 salary cap 때문에 그렇지만 최주환 선수가 또 나간 것도 보면은 그런 측면에서 조금 그런 관리는 잘했으면 좋겠어, 랜더스가.
음. 어, 맞아. 난 최재현 선수도 너무 좋아했는데 내가.
그래서 어쨌든 이건 이제 우리 랜더스 얘기를 좀 한 거고, 뭐 내일 우리 방송이면은 또 6연패 얘기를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쉽지. 음. 아, 무슨 소리야.
<laughs>
나는 내일 무조건 이겨낸다는 <laughs> 마인드야.
어쨌든 나는 그냥 무조건 류현진 팬이니까.
응,
나는 무조건 류현진 팬이니까.
그치. 오원석 화이팅!
뭐 류현진 선수는 하던 대로 하시고요. 조금 편하게 하셔도 되는 게 요즘 랜더스가 워낙 타격이 침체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던지시고, 자, 저희 불펜이 너무 많이 소모되고 있으니까 내일은 조금 길게 던져주세요.
내일.
이럴 때를 노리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랜더스 선수분들 잘 들으세요. 이렇게 좀 편안하게 가볼까 싶을 때 이제 홈런 공장 다시 재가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오늘 저희가 거기서 홈런 쳐봤거든요.
네.
홈런 괜찮더라고요.
아, 진짜.
<laughs> 거기에 우리 오늘 노시환, 채은성까지 다 터졌어. 채은성 살아나면 또 쉽지 않아. 내일 기대해. 내일 또 몇 방 쳐줄지 <laughs> 기대해.
아, 난 진짜 목이 탄다.
근데 내가 그 연패하는 기분을 모르지 않는다. 화이팅 하자!
랜더스 화이팅!
류현진 선수 내일 잘 던져주세요!
<laughs> 아, 어떡해.